쓰리, 투, 원. 자, 유하 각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님들. 유하, 안녕하세요, 티비입니다. 자, 오랜만에 돌아온 흑우왕의 또 신규 패키지 삼 주년 지식 붐업팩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 주년 반려동물도 다 샀고요. 삼 주년 레이드도 다 샀습니다. 그리고 삼 주년 행운 패키지, 삼 주년 advent calendar 전부 다 샀습니다. 음메. 자, 일단 반려동물이 제가 지금 행상을 일단 돌려면 반려동물이 한 마리가 남았어요. 확장이 지금, 아, 잠깐 자막 좀 지우고, 어, 반려동물이 한 마리가 남았거든요. 이 두 마리 성공하고 얘가 마지막으로 남았단 말이죠. 저 삼 주년 반려동물 패키지로 한 번, 한번 성공하고. 근데 여기서 행상에서 일단 운이 좋으면 반려동물이 많이 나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음, 요 지식보험을 까서 행상에서 반려동물을 한번 노려보는 겸 해서 이제 각종 재화, 용코, 토벌, 고대숙판, 어, 또 같이 얻는 그런 이제 패키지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두 개에서 네 개입니다. 쓰리, 투, 원, 가자. 두 개는 아니지. 아, 아. 쓰리, 투, 원, 가자! 아! 얘 개새끼들아! 가자! 제발! 제발! 그래, 뭐, 열세 개면 나쁘지 않습니다. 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두 개에서 네 개니까. 어, 괜찮아. 갑니다, 열세 개. 힘풀로 뭐 할 거 없나? 요거 사자. 요것도 사고, 요거 까고, 요거 까놓고. 갑니다. 쓰리, 투, 원, 출발! 열세 번! 아. 장도끼. 가자! 세 개. 헛, 헛, 호! 성수 백 개. 토벌 이만 장 좋아요. 나쁘지 않죠? 근데 난 지금 펫이 제일 급합니다. 펫. 펫 좀 주세요. 헛, 헛, 헛. 오케이. 유, 펫 한 마리. 세 개 나이스. 아씨.
아, 씨부레! 뭔데? 펫 좀요, 제발. 펫 좀요. 오케이. 펫 좀요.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펫 두 마리. 아, 근데 열 마리 한번 뽑으면 안 되냐, 이거? 열 마리? 오케이, 네 개. 아, 나이스. 제발. 아, 천육백 개, 씨. 아! 아. 호템 삼백 개? 이런 거 말고. 아, 씨. 아, 별로 안 나왔다. 아, 열세 개로 별로 안 나왔네요. 만 몇천 펄치로는 많이 못 본 것 같습니다. 음, 망했네요. 하지만 사람 이름 모릅니다. 끝까지 한번 봐야겠죠? 사람 이름 몰라요. 그쵸, 님들? 모르는 거야? 응? 모르는 거야. 짤짤이는 언제나 흥합니다, 님들. 언제나 흥할 수 있어요. 일단 반려동물 하기 전에 삼십 개. 아까 사십 개로 태를 띄었단 말이지, 님들. 태행운을. 요것도 한번 짤짤이. 짤짤. 인생은 짤짤이. 짤짤, 짤짤. 쓰리, 투, 원. 호우! 와, 근데 태까지 어떻게 올라왔네, 진짜. 막, 올라오긴 했네. 이게 행운이 더 잘 붙는 거 아니잖아, 그치, 님들. 똑같잖아, 조합이랑. 음. 이거는 뭐 가볍게 또 넘겨주고, 넘겨주고. 문제는 이제 반려동물이죠.
갑니다. 아, 근데 이게 별로 안 돼. 안 되긴 해. 삼십팔 마리밖에 안 된다고. 아. 근데 이제 바-, 아까 확장 하나 성공해놨으니까 육 세 최대한 뜨면은 칠 세 도전 그래도 할 수 있어. 한 마리는 어떻게 노려볼 수 있어요. 한 마리는 어떻게든 노려볼 수 있으니까 제발 한 번이라도 찔러보자. 아, 근데 이게 안 될 가능성이 커. 워낙 반려동물은 복불복이라. 음, 자, 일단 갑니다. 설마 육 세대가 하나도 안 되겠어? 어? 설마 하나도 안 돼? 저기요? 하나도 안 돼, 설마? 저기요? 야, 이씨! 이럴 때는 얘네들을 제물, 오 세대를 제물 바쳤으니까 삼, 이, 일. 육 세대 제물, 오 세대 제물 바쳤으니까 헛! 핫! 오케이! 나이스! 한 마리 떴어요. 좋아. 나이스. 오, 나이스. 좋아. 갑자기 잘 된다. 인생은 모르는 거야. 응? 여기서 졸업하고 다음 주 패키지값 아끼고. 아직 몰라. 아무도 몰라. 응? 아무도 모르는 거야. 이게 이렇게 붙어버린다고? 이게 이렇게 붙어버린다고? 오! 뭐야? 두 마리 됐어. 오! 오, 씨!
오, 제발. 오, 쉣. 제발. 주여, 할렐루야, 아멘. 너희들을 믿는다. 믿는다, 너희들을. 마지막 확장. 쓰리, 투, 원. 제발! 오, 나이스, 이거죠! 아, 이게, 아, 드디어 졸업이야. 아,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와. 아, 드디어 졸업했다. 아, 펫 졸업 드디어 끝났다. 이제 검기만 뽑자, 이 씨부레. 이제 검기만 뽑자. 아, 아, 드디어 펫 졸업 끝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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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운만 뽑자, 이제. 아, 아, 이제 거북이가 살렸다. 아, 이제 패키지 다음 주 거. 야, 다음 주 거. 자, 바로 즉시 완료를 통해서 이렇게 능력으로 검기는 바로 끝낼게요. 어, 이제 검기만 뽑으면 돼. 어. 아, 다음 주 팔 세대 펫 업데이트요? 리얼액 씨부레. 바로 욕 박아버릴 뻔. 아. 하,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자, 이제 검기가 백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아, 이제 태호검기만 뽑자. 아. 예, 일단 검기 펫은 완성이에요. 본펫. 이것만 뽑으면 됩니다, 이제. 그러면 진짜 이제 제어한 거, 현재 검기가 현재 몇, 몇, 얼마나 쌓였냐면 팔만 사천 개 쌓였고요. 아니야, 아니야. 태호검기 뽑아야 돼. 팔만 사천 개 플러스 칠천이백 개에서 구만 개 넘게 쌓였어요. 예, 룬만 뽑으면 돼요, 이제. 하... 아, 감사합니다. 와, 이게 진짜, 진짜 고생 많이 했거든. 펫 때문에. 돈도 많이 썼어. 돈도 많이 쓰고. 예. 아, 이 기세를 이어서 힌디커까지 성공하자. 다시 한번 반려동물 대리, 아, 대리된다. 강화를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